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과거 윤봉길 의사가 당시 가망이 없었던 대한민국의 독립운동을 했던 이유에 관한 글이 게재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글에는 윤봉길 의사가 상하이 일본 헌병대에게 신문을 받을 때 진술한 발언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일본군이 왜 가망도 없는 조선의 독립을 위해 이렇게까지 하냐고 묻자 윤봉길 의사는
나도 안다. 현재 조선은 실력이 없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일본에 반항하여 독립함은 당장은 불가능할 것이다. 그러나 만약 세계대전이 발발하여 강국 피폐의 시기가 도래하면 그때야말로 조선은 물론이고 각 민족이 독립하고야 말 것이다. 현재의 강국도 나뭇잎과 같이 자연조락의 시기가 꼭 온다는 것은 필연의 일로서 우리들 독립운동자는 국가 성세의 순환을 앞당기는 것으로서 그 역할로 삼는다. 물론 한두 명의 상급 군인을 살해하는 것만으로 독립이 용이하게 실행될 리는 없다. 따라서 금회의 사건과 같은 것도 독립에는 당장 직접적인 효과가 없음은 매우 잘 알고 있지만 오직 기약하는 바는 이에 의하여 조선인의 각성을 촉구하고 다시 세계로 하여금 조선의 존재를 명료히 알게 하는 데 있다. 현재 세계 지도에 조선은 일본과 동색으로 채색되어 각국인은 조선의 존재를 추호도 인정하지 않는 상황에 있다. 그러므로 조선이라고 하는 개념을 이러한 사람들의 뇌리에 깊이 새겨놨는 것은 장래 우리들의 독립운동에 결코 헛된 일이 아님을 믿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내용은 일본 내무성 보안과가 1932년 7월에 작성한 문서인 상해에서의 윤봉길 폭탄 사건 전말에 수록돼 있었는데요. 윤봉길 의사는 본인의 목숨을 내건 의거가 당장의 독립운동을 실현시킬 수 없음을 알고 있었지만 조선인의 각성과 미래에 있을 실낱 같은 희망에 모든 것을 걸었던 것이지요. 윤봉길 의사의 진술을 본 네티즌들은 정말 멋지다. 말로만 애국하는 사람들이랑은 차원이 다르구나. 존경합니다. 토처 괴구들은 반성하라. 현실적 감각과 이상을 가진 완벽한 독립운동가 중 한 명이었다. 저 당시에 저 정도 혜안을 가졌었다니. 인생을 허투루 쓰고 있는 나 자신을 반성하게 된다. 세계대전이 발발할 것을 예측하고 있었다니. 대한민국을 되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등 윤봉길 의사를 향한 존경과 감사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과거 윤봉길 의사가 당시 가망이 없었던 대한민국의 독립운동을 했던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